안녕하세요. 한국인재교육원 강사 편세빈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필라테스 기구 중 리포머를 이용한 둔근 강화 운동을 준비해 봤는데요. 우리 필라테스 리포머 기구는 정말 다양한 동작을 할 수 있죠. 그 중에서 스쿠터라는 동작을 가지고 둔근 강화 운동을 해보려고 해요. 우리 둔근은 고관절에서의 폄, 신전 주동근이자 자세 유지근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근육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 근육이 약화되거나 저활성되면 자세적으로도 불균형이 일어나고 고관절 폄에서도 문제가 좀 일어나기도 하죠. 그래서 현대인들에게 필수적으로 강화가 필요한 근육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스쿠터라는 동작은 은근히 티칭하기 까다로운 동작이기도 하죠. 엉덩이에 힘은 하나도 안 들어오고 허벅지만 아프다든지 허리가 너무 아프다든지 이런 되게 다양한 피드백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고민을 조금 도움드리고자 제가 이 스쿠터라는 동작을 제대로 가르치는 방법과 그리고 다양하게 나오는 보상작용에 대한 중재법, 그리고 시퀀스로 연결하기 좋은 응용 동작, 이렇게 같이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영상 한번 같이 시청해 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 왼다리를 carriage 위에 올려주실 거예요. 무릎을 지지해 주시고 발바닥은 뒤쪽에 shoulder block에 딱 붙여주세요. 그렇죠. 발과 무릎이 일직선이 되게끔 지금처럼 만들어주시고요. 바닥에 있는 다리는 내 두 번째 발가락이 거울 쪽을 향하게, 무릎도 거울 쪽을 향하게 만들어주실 거고 이 상태에서 동작 진행해 보도록 할 거예요. 양손은 지금처럼 풋발을 지탱해 주시는데 너무 묵직하게 누르는 게 아니라 가볍게 지탱을 해주시고요. 내 팔이 몸에서부터 길게 뻗어져 나간다 생각하고 견갑을 지금처럼 단단히 고정해 주세요. 자, 그대로 살짝 carriage를 밀어내면서 골반 정렬을 살짝 맞춰볼 거예요. 그렇죠. 내 두 골반이 똑같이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만들어주시고 이 상태를 계속 유지하도록 해볼 거예요. 그리고 바닥에 있는 다리도 우리 살짝 무릎을 접어서 내 무릎과 뒤꿈치가 수직이 될 수 있게 만들어주시고 발바닥은 우리 앞꿈치 안에 있는 통통한 뼈, 새끼발가락 통통한 뼈, 뒤꿈치 전부 다 바닥을 꽉 눌러주면서 발이 움직이지 않게 단단히 지면을 고정해 주실게요. 조금만 더 carriage out 시켜볼까요? 오케이, 우리 여기서 동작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시선은 지금처럼 거울 바라보시고요. 호흡하면서 자세 한번 더 다져볼까요? 코로 숨을 한번 크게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배꼽을 조금 더 허리로 잡아당긴다 생각하면서 납작하게 만들어줘요. 한 번 더 숨 크게 마시고 오른쪽 옆구리가 짧아지지 않게 좀 더 길어지게 하면서 후 내뱉을 거예요. 그렇죠. 배에 복대를 찬 것처럼 단단하게 만들어서 마지막 한 번 더 크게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배 납작하게 해주세요. 그렇죠. 동작하는 동안 호흡 이렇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동작이랑 연결해 볼게요. 한 번 더 숨 크게 마셨다가 내쉴 때 배는 납작하게, 그러면서 바닥에 있는 무릎을 떼어내시고 carriage를 아웃 멀리 밀어내 보세요. 그렇죠. 다시 한번 무릎을 접어서 carriage에 살짝 터치, 요렇게 동작을 반복할게요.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쉴 때 배 납작하게 하면서 carriage를 멀리 밀어내요.
다시 돌아올 때는 천천히 무릎을 가볍게 터치하는 방법으로 반복할게요. 한 번 더, 셋, 멀리 밀어낼 때 엉덩이를 조금 더 짜내는 느낌 주시고 다시 돌아올 때는 엉덩이 늘어나는 걸 느껴보시고 한 번 더, 넷, 멀리 후 차낼 때 뒤꿈치로 뒷벽을 차 올린다 생각하면서 엉덩이 터치 좀 할게요. 이 부분에 힘이 딱 들어갈 거예요. 다시 한번 무릎 접어주실 거고요. 한 번 더 멀리 밀어내요. 후, 골반이 돌아가지 않게 계속해서 내 골반 정면 보여주시고 좋아요. 한 번 더 멀리 찰게요. 뻥 차듯이 후, 바닥에 있는 무릎이 따라오지 않게 조금만 더 구부려 주실까요? 그렇죠. 다시 한번 돌아왔다가 우리 네 번만 더 해볼까요? 멀리 차 올려요. 후, 그렇죠. 다시 돌아오시고 손목에 무게 실리지 않게 멀리 밀어내요. 후, 좋습니다. 우리 세 번만 더. 오른다리 무릎 한 번만 더 고정해 주시고 멀리 차 올릴게요. Up, 후, 두 개만 더 해볼게요. 살짝 굽혔다가 뒤로 뻥, 후 차 올리시고 지금처럼 견갑 고정. 마지막 한 번 더 숨 크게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뻥 차 올리면서 엉덩이 단단하게 짜낼 거예요. 다시 한번 천천히 무릎 carriage 터치해 주시고 끝까지 carriage 들어오게 해주신 다음에 편안하게 일어나 주실게요. 자, 스쿠터라는 동작 한번 해봤고요. 이 동작 시작하는 방법부터 동작 연결하는 거 순서대로 다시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일단은 한 발은 바닥에 그리고 반대발은 carriage 위에 올려주실 거예요. 올리는 발은 뒤쪽에 있는 shoulder block의 발바닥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붙을 수 있게 해주시고 무릎과 뒤꿈치가 일직선 정렬이 맞는지 체크를 잘 봐주시면 되고요. 바닥에 지지하는 다리는 우리 발바닥이 정렬이 잘 맞을 수 있게끔 두 번째 발가락이 정면 그리고 무릎도 그에 따라 정면을 보여주시면 되고요. 혹시 이게 너무 불편하시거나 하시는 분들, 그리고 아치가 자꾸 무너지시는 분들은 조금 더 발바닥을 외회전 열어내시면서 무릎과 두 번째 발가락이 계속해서 같은 곳을 바라볼 수 있게끔 정렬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양손은 footbar를 가볍게 지탱을 해주실 거고 너무 손목으로 이렇게 짓눌리지 않게 티칭을 할 때도 조금 더 뭔가 가볍게 터치 정도만 해볼게요 라는 식으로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척추랑 골반의 정렬을 맞추기 위해서 carriage를 살짝 아웃시켜주면서 내 골반의 중립이 맞춰지는 데에서 동작을 연결해 주시면 돼요. 네, ASIS가 둘 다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끔 그리고 양쪽의 옆구리 길이가 다르지 않게 우리 회전이나 하이킹 발생하지 않게 봐주시고 너무 전방경사 심해지거나 후방경사 심해지는 보상 나오지 않게끔 <laughs> 이렇게 되지 않게 정면을 잘 유지할 수 있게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후면에서 봤을 때는 내 골반 위에 허리, 등 머리가 반듯하게 블럭처럼 세워질 수 있게 측면에서 봤을 때도 골반 위에 머리가 수직으로 딱 대각선 모양으로 있는지 체크해 주신 다음에 동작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우리 양손을 풋방에 터치하고 있으니까 견갑이 뜨지 않게끔 멀리 밀어내는 것까지 체크해 주시고, 시선이 너무 떨어지면 또 너무 거북목처럼 보상이 나올 수 있으니까 시선은 앞쪽 정면 바라볼게요. 여기까지 해주신 다음에 동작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호흡을 통해서 우리 허리 골반이 조금 움직이지 않게 안정적으로 할 수 있게끔 호흡을 크게 마셨다가 내쉴 때 납작하게 만들어라 라는 cueing을 주면서 계속해서 이 골반과 허리에서의 안정성을 강조해 주시고, 여기서 바로 동작 이제 연결해 보도록 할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숨 크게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우리 다리를 뒤쪽으로 쭉 뻥찬다는 느낌으로 carriage를 아웃시키고 다시 한번 무릎을 접어서 돌아오기를 반복하는 게 이 스쿠터라는 동작의 움직임이에요. 이 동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둔근 강화를 초점을 맞추고 있으니까 엉덩이 힘으로 이렇게 carriage를 아웃시키는 거를 강조를 잘 해주셔야겠죠. 그래서 둔부의 힘으로 엉덩이가 단단해지는 걸 느끼면서 carriage를 멀리 밀어내세요 라는 cueing을 주셔서 둔근을 잘 쓸 수 있게 해주시고요. 다시 돌아올 때도 계속해서 골반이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끔 골반과 허리가 안정적인 상태에서 둔근이 역할을 잘 할 수 있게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되게 자주 나오는 보상작용 중에 하나가, 제가 지금 골반을 얘기했으니까 골반을 먼저 보자면, 골반 허리는 고정된 상태에서 지금처럼 무릎과 고관절을 쭉 길게 뻗어내는 느낌으로 carriage를 아웃했다가 돌아왔다가를 반복해야 되는데, 여기서 허리 골반이 조금 불안정하신 분들은 같이 허리가 이렇게 꺾인다든지, 그쵸? 아니면 몸통이 계속 앞으로 줄줄 밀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보상작용이 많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그때마다 허리 골반에서의 전방경사 보상이 많이 나올 때는 반대로 후방경사 방향을 만들어주는 우리 하복부의 힘으로 좀 더 복부의 힘을 강조해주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그만큼 조금 더 둔부의 힘을 잘 쓰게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hands-on 같은 걸로 톡톡톡 엉덩이를 쳐주면서 여기 힘으로 차낼게요. 그래서 어디 힘으로 정확하게 동작을 해야 되는지 알려주는 게 되게 중요하겠죠. 그리고 몸통이 계속해서 앞으로 줄줄줄줄 밀리지 않게끔 내가 바닥에 지지하는 다리로 조금 더 내 몸통을 고정하는 거 강조해 주시고, 손으로도 멀리 계속 밀어내면서 견갑대 채워내요 하면서 몸통을 고정하는 거, 거기다가 호흡까지 연결해서 코어 근육까지 더 잘 쓸 수 있게 강조를 해주시면 훨씬 더 동작을 잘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골반에서 이러한 틸팅 보상뿐만 아니라 아까 우리 처음에 봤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하이킹, 한쪽 옆구리가 짧아지는 보상이 나올 때는 해당되는 옆구리를 좀 더 옆구리 길게 늘려보세요. 또는 그 방향 엉덩이 더 아래로 끌어내려요 라고 하는 cueing을 주시는 방법이 있고, 로테이션도 나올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회전이 나오지 않게끔 우리 두 골반뼈의 ASIS 정면 바라볼 수 있게 하라. 또는 너무 회전이 많이 나오면 선생님이 약간의 저항력을 주면서 이런 식으로 벽을 딱 대주면서 동작에서의 로테이션 나오지 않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많이 나오는 보상 중에 하나가 지금 두 다리가 서로 다른 상황에 있다 보니까 한쪽으로 이렇게 shifting 되려는 엉덩이 한쪽으로 밀리는 보상도 같이 나올 수가 있어요. 중둔근이 좀 잘 못 잡아줘서 그런 거거든요. 그럴 때도 마찬가지로 이 자세에서 버틸 수 있게 해주시고 저항력을 제공해서 오히려 반대 방향으로 밀리는 방향으로 밀어내는 힘을 줘서 대상자가 중둔근을 더 잘 쓸 수 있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골반 허리에서는 이런 보상 잘 주의해 주시면 되고요. 이때 우리 바닥에 지지하는 다리도 충분히 단단한 기둥 역할을 잘 해줘야 돼요. 처음에 만들었던 이 정렬이 무너지지 않게끔 계속해서 내 무릎과 뒤꿈치가 수직 자세를 유지할 수 있게 봐주시고 계속 무릎이 앞뒤로 움직이지 않게 축 고정을 잘하고 있는지 봐주시면 되고요. 그 상태에서 내 키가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지 않게 선생님의 정수리 높이를 이 상태 유지하면서 여기 carriage 위에 있는 다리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움직일 거예요 라고 알려주시면서 바닥에 있는 다리에서의 움직임이 나오지 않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짚어주면 좋은 게 아까 말했던 것처럼 무릎도 펴고 있고 고관절도 펴고 있죠. 그래서 이분이 무릎을 펴내는 허벅지에서의 근력만 크게 느껴지고 둔근에서는 힘이 잘 안 느껴져요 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아까처럼 뭐 이런 식으로 hands-on을 줘서 약간 근육을 터치해서 조금 더 이렇게 깨워주는 느낌, 신경을 깨워주는 느낌을 줄 수도 있고, 또는 cueing 자체를 이 carriage를 뒤로 밀어라 라는 느낌보다는, 무릎을 펴내서 밀어라 라는 느낌보다는 뒷벽을 아래에서 위로 차올린다는 느낌으로 carriage를 밀었다가 다시 돌아와 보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더 둔부의 힘을 끝까지 짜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방법을 한 번 더 안내해 주시면 훨씬 더 티칭이 잘 될 거예요. 거기다 또 하나 할 수 있는 방법은 오히려 속도감을 조금 더 빠르게 해서 둔근을 firing 시키는 건데요. 한 번만 보여줄까요? 선생님 뒷벽 다시 한번 차내볼게요. 자, 이렇게 차냈다가 무릎을 굽힐 때 많이 구부리지 말고 살짝만 구부리고 다시 한번 차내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빠르게 하나, and, 둘, and 호흡하면서 허리 고정 좀 더 할게요. 다섯, 여섯 할 때 엉덩이 동산 모양 만들면서 일곱, 여덟, 두 개만 더 아홉, 열, and 무릎을 접어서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이런 식으로 아예 둔근의 움직임 속도를 빠르게 해서 활성하는 속도를 빠르게 만들어주면은 훨씬 더 힘을 더 잘 느끼고 엉덩이가 약간 불타는 느낌이 드시나요? 네, <laughs> 이런 식으로 불타는 느낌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스쿠터 동작을 가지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응용 동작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로는 이렇게 스쿠터 자세에서 지금은 계속 풋발을 잡고서 동작을 했죠. 그게 아니라 한 손, 왼손 한번 놔볼까요? 앞으로 나란히 뻗고 이 상태에서 똑같이 kickback 차볼까요? 멀리 차 올리고 다시 돌아오고를 반복하면서 한 손을 놓는 방법도 있고, 이걸 동작을 잘하면 이제 양손을 다 놓으면서 균형 감각을 조금 더 깨워주는 우리 목적으로 이 동작을 할 수 있겠죠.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차 올리고 다시 한번 돌아오고 차 올리고 돌아올 때마다 척추 정렬, 골반에서의 틀어짐이 없게끔 코어 근육을 조금 더 강조해주면서 동작하는 hands off 방법이 하나 있고요. 다시 한번 footbar 잡아주시고 여기서 또 할 수 있는 두 번째 응용 동작은 이제 carriage를 차 올리는 다리는 계속해서 무릎을 길게 뻗어낸 상태를 유지하고 계속 고정했던 바닥에 지지했던 다리로 움직이는 런지 동작을 할 수 있어요. 무릎을 접어냈다가 길게 뻗어내면서 올라오고 아래쪽으로 앉듯이 갔다가 키가 커지듯이 돌아와요 하는 방법으로 carriage를 밀어내는 다리는 계속해서 고정할 수 있게 둔부와 허벅지 힘을 주고 바닥을 밀어내는 힘으로 올라오는 런지에서 얻을 수 있는 근육 효과, 이것도 같이 접목해 볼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조금 더 역동적인 세 번째 응용 동작은 이렇게 똑같이 carriage 밀어낸 다리는 고정해놓고 방금처럼 런지처럼 깊게 앉았다가 스프링에 당겨오는 힘과 복부 힘으로 바닥에 있는 다리를 뒤로 길게 차올리는 킥 백, 요거를 반복하는 응용이 있어요. 한 번 더 멀리 차올릴 때 허리 골반이 무너지지 않게 복부 힘을 강조를 해주시고 우리 손목이 꺾이지 않게 조금 더 팔을 길게 몸에서 뻗어내는 힘을 쓸 거예요. 마지막 한 번 더 킥 백 쭉 뻗어냈다가 돌아오실 겁니다. 천천히 carriage in 하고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이런 식으로 아예 훨씬 더 역동적인 동작을 통해서 허리 골반을 훨씬 더 고정하는 능력을 많이 쓰게끔 만드는 방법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스쿠터 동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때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현장에서 지도하실 때도 지금 보신 영상처럼 확실하게 둔근에 힘이 들어올 수 있게끔 잘 깨우쳐 주시고 그러면서도 허리 골반에서의 보상이 나오지 않게 복부 힘, 둔근 힘, 그리고 코어 근육까지 호흡을 통해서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잘 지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글로 정리된 거 보면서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저희 교육원 블로그 홈페이지에 제가 글로도 같이 작성해 놨으니까 그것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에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편세빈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